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또 두 번째 시간이에요.
아, 네, 두 번째 시간.
백선생님 소개 먼저 해주시죠.
네. 리스 백선생, 예, 저희 담비님의 선생님이 될, 예, 백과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는 오늘의 모범생이 될 차알못 김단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네, 진짜 오랜만이죠.
더운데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요새 너무 더워서 비가 너무 그리워요, 비가.
아, 저도 그냥 차라리 시원하게 비가 왔으면.
아, 요새, 예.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폭염주의보가 서울에 내려졌습니다.
아, 맞아요. 온도가 33도라고 하던데.
아, 그러니까요. 이 폭염을 뚫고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께 새로운 차를 소개시켜 드리러 왔는데요.
예.
오늘은 또 어떤 차인가요?
오늘은 이제 국산차고요.
오,
기아에서 새롭게 출시된, 오늘 가지고 온 차는 이제 K8 하이브리드 차량.
네. K8.
네.
네. <gasps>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네, 요새 없어서 못 사는 차로 유명해요, 지금.
오. 그럼 구하기도 힘들겠네요?
네, 지금 뭐 발주만 넣으셔도 대략 한 뭐 4개월, 6개월 그 사이로 보셔야 되니까
<gasps> 와, 보통 이제 국내 차량은 조금 더 그 구하기가
예약자가 많아서 되게 대기가 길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저는 또 빨리 드릴 수 있죠. 네, 네, 저는 또 빨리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리렌모터스 특징이, 요즘에 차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네.
근데 나는 <laughs> 빨리 할 수 있어.
아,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러면 요즘에 없어서 못 구한다는 K8 본격적으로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일단 인기가 많은 이유가 디자인 외적인 요소를 잘 갖췄어요, 얘가.
네, 네. 오, 제가 딱 보니까 지금 이 그릴 부분이 너무 독특하게 생긴 게 너무 예뻐요.
네. 네, 그릴 부분이 처음에는 또 호불호가 좀 갈리던 차량이었는데 실물로 봤을 때는 더 이제 인기도 많고 이쁘다는 평이 더 많아서, 예.
아오, 맞아요. 뭔가 진짜 포인트가 딱 되는.
자세히 보면 약간 좀 갈매기 모양 같기도 하고 <laughs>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조화가 잘 이루어지니까, 예.
<laughs> 맞아요. 그리고 저는 요거 등도, 저는 이런 등 처음 봤어요.
네. 요번에 이제 디자인이 잘 나와서, 예, 이렇게 디자인을 했더라고요.
오,
예.
이게 무슨 등이죠? 주행등? 깜빡이? 아, 비상 깜빡이?
네, 비상깜빡이가 여기서 들어옵니다.
아, 이게 비상 깜빡이.
예, 맞아요, 맞아요.
헉, 비상 깜빡이가 여기서 들어오는구나.
예. 예, 방향 지시등도 그쪽에서 들어오시고 헤드램프 라인도 약간 날렵하게 잘 나왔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차가 약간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차는 지금 세단인가요?
네. 네, 세단이죠.
근데 뭔가 약간 스포츠카의 좀 날렵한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라인 자체가 날렵해서 길이가 지금 5m가 넘거든요, 이 차량이.
오. <gasps> 그럼 엄청 긴 거 아니에요?
네, 길어요, 길어요. 길고 실내 공간도 잘 나왔고 트렁크도 넓습니다.
아, 정말요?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네.
기대되는데요?
네. 수입차로 따지면은 약간 A7 느낌이 난다, 그런 평, 예, A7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평이 좀 있더라고요.
A7. <laughs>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여기 그 <laughs> 줄.
네, 네. 아, 이 마크, 예.
<laughs> 그 기존에 있던 그 로고보다는 확실히 뭔가 영문체로 이게 지금 기아라고 적혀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이게 이제 KIA로 해서 이제 기아로 써 있는 건데, 저는 근데 계속 보니까 이제 익숙해지고 원래 기존 마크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제 개인적인.
맞아요. 네, 전체적으로 약간 이 전면부 보니까 뭔가 디자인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느낌이 나요.
네. 네, 저도 이제 외관 디자인은 정말 이제 세련되고 이제 젊은 층부터 다 이제 고려할 수 있게끔 잘 만든 것 같아요.
맞아요. K8 요즘에 없어서 못 판다고 하셨는데 조금 어떤 연령대에서 좀 많이 찾아주시는지 궁금해요.
네네. 일단은 지금 제일 많이 찾으시는 연령대가 30대 초반.
30대 초반.
네, 30대 초반 분들부터 이제 40대까지도 많이 찾으시고요.
되게 뭔가 멋스럽다. 또 이제 전면부에서 뭔가 특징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일단은 이제 여기 본네트를 보시면은 여기 두 줄로 포인트를 줬어요.
네.
보이시죠, 곡선이.
네, 약간 보여요.
예. 이 포인트가 약간 더 날렵한 걸 강조해 주고 있고요.
확실히 뭔가 진짜 여기 날렵한 느낌이 탁 나요.
네네. 그래서 이게 더 길어 보이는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까 그 중대형 세단이라고 하셨는데 뭔가 자칫 잘못하면 좀 너무 묵직하고 올드해 보일 수 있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얘랑 이제 또 경쟁 모델이 현대차로 따지면 그랜저거든요. 예, 근데 그랜저가 사실 더 윗급이긴 한데 지금 나온 그랜저보다는 제가 볼 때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랜저보다는 K8이 더 가치가 있지 않나.
네. 아, 뭔가 젊은 층에서 조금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
<laughs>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뭔가 백 선생님이랑 좀 잘 어울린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사실은 제 차입니다.
네? 아, 저거예요?
제 차인데, 예.
아하, 이런 놀라운 사실이 <laughs> 오늘 여러 번 놀라네요.
제가 원래 이제 삼각별을 타고 다녔었거든요.
아, 네.
예. 삼각별을 타고 다니다가 일단 이제 이번에 K8을 보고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거예요.
<gasps> 외제차를 타다가 K8로 넘어온 딱 꽂힌 포인트가 있다면?
일단은 디자인,
디자인. 아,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연비.
디자인. 연비?
네.
아, 아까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했죠.
네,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아, 연비가 한 어느 정도 나와요?
지금 일단은 고속주행 했을 때 이제 한 20km까지도 찍히고 연비가.
<gasps> 그러면 이제 앞모습 살펴봤으니까 옆모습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옆모습도 한번 살펴보시죠.
네.
네, 짜잔!
짜잔!
옆모습으로 <laughs> 왔습니다.
네, 옆모습으로 왔습니다.
와, 근데 옆에서 보니까 확실히 날렵해요. 뭔가.
아, 그죠?
스포츠카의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네, 약간 라인이 제가 볼 때 쿠페 라인으로 좀 따서, 예, 좀 스포티하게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스포츠카처럼 차체가 조금 낮아 보이는 느낌? 기분 탓인가요?
뒤에 곡선 때문에 차체가 좀 낮아 보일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차체 기분 탓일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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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기분 탓인 걸로 너무 날렵해서 약간 스포츠카인가 이렇게 착각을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잘 만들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뭔가 그리고 이게 곡선이 진짜 뒤로 갈수록 이렇게 촥 빠지는 게 오.
네. 라인 자체가 이쁘게 너무 잘 나왔어요.
네. 근데 이제 차체가 약간 낮게 느껴지다 보니까 내부 공간도 약간 궁금하긴 해요.
내부가 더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gasps> 뭐야.
제가 <laughs> 네.
<laughs> 이렇게 기대하게 한다고?
네.
그러면 또 옆모습에서 좀 약간 K8만의 특징?
네.
이런 게 있을까요?
지금 일단은 K8만의 특징이라 하면은 사실 여기 뒤에 이제 이 부분에 보시면은 요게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디자인 차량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진짜 다른 차에서는 못 본 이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크롬이 올라가서. 네. 네네네. 저는 사실 처음에는 이게 되게 이질감이 느껴졌어요.
네.
처음에 제가 이 차량을 직접 받기 전에 저도 이제 사진으로 접했고, 아, 이게 굳이 올라와야 되나.
네. 네. <laughs> 굳이 이게 있어야 되나?
네. 네네네. 별로 조화롭지 않은데 느낌을 받았는데 막상 받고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뭔가 약간 살짝 포인트도 되고.
네네, 포인트 느낌으로 그렇게 올라가 있는 느낌이 있고.
맞아요.
네, 그리고 뭐 얘는 지금 중대형 세단이지만 쿠페형처럼 뒷라인이 이쁘게 잘 곡선을 타고 떨어지시고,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이 차량은 지금 시그니처 등급으로 제일 높은 등급이거든요.
네네.
하이브리드는 세 가지 등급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그니처 등급에 들어가는 휠입니다, 얘가.
네. 근데 확실히 아까 이 길이가 5m라고 하셨잖아요.
네, 5m, 정확히 5m 15? 네.
5m 15? 근데 되게 길어요.
네, 길죠?
<laughs> 되게 길어요.
딱 보시기에도 길죠?
여기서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뒤에 여기까지 더 있어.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길다.
길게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뒷모습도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
네, 그럼 뒷모습으로 이제 가보시죠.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네, 이제 뒷모습.
네, 지금 뒤로 오셨는데,
네, 뒷모습도 역시 줄.
네, 줄이 일단 딱 보이시죠?
<laughs>
네.
네, 농담이고요.
네.
뒷모습이 예쁘다 하더니 진짜 여기가 약간 이렇게 곡선이 완만하게 쫙 내려와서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네. 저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라인도 좀 약간 입체적이에요. 헤드램프 안쪽이.
오, 오.
안에 보시면은 여기 또 여기 디테일하게 램프가 따다다닥 이런 디자인까지 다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러네요. 오. 그리고 여기 뒷면이 이게 쿠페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완만한 곡선이 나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뭔가 진짜 뒤에도 되게 뭔가 스포츠카의 느낌.
네. 네, 약간 그런 느낌이 또 잘 묻어나니까.
맞아요. 그리고 여기가 연결되어 있네요. 이렇게 쭉.
네, 일자로 쭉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운전하다 보니까 차 뒷모습이 되게 은근히 중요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왜냐면 뒷차는 내 뒷모습만 보니까 막, 쟤는 눈이 왜 저렇게 생겼어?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되게 세련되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그 뒤에 이제 테일 램프 여기 방향 지시등이 뭐 전면도 똑같지만 turn signal 방식이에요.
네. 이거 들었는데?
Turn signal 뭘까요?
난 이제 차양옷이 아닌가 봐. 이렇게 <laughs> 그라데이션으로 깜빡이 들어오는 거.
네, 맞아요. 이게 순차적으로 짜르륵 짜르륵, 예, 짜르륵 짜르륵 가는.
맞아, 맞아. 짜르륵 들어오는 거. 아, 나 진짜.
이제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 나 좀 대단한데? <laughs>
Turn signal 방식으로 돼 있어서. 근데 이게 깜빡이 켰을 때는 또 그냥 깜빡깜빡거리고, 또 방향 지시등 켰을 때만 이제 turn signal 방식이라서 약간 그건 아쉬워요.
네. 아, 네.
네, 지금 이제 트렁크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공간을 일단은 한번 보시고.
오. 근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얼핏 볼 때는 공간이 그렇게 막 커 보이진 않거든요?
네네.
근데 되게 깊어요.
네, 깊어요.
저 안까지 들어있어요, 막.
네.
<gasps>
깊어서 적재가 뭐 웬만큼은 다 되시고, 예, 부족함 없이 뭐 요 정도면 중대형 세단 중에 요 정도 트렁크 공간 나오는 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오. 이게 그냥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이렇게 봐야지.
네, 이렇게 봐야 돼요. 네.
<laughs> 깊어요, 트렁크 공간이 되게.
예. 이게 위로 넓진 않지만 깊어가지고, 예.
네. 생각보다 많이 좀 실용적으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실을 수 있습니다, 많이. 네, 맞습니다.
오. 네, 그러면 <laughs> 봤으니까.
네, 그럼 이걸 이제 닫고 이제 실내로 돌아가 보도록 해보죠.
네. <gasps> 아니, <laughs> 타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아까 자신 있게 말씀드렸던, 예.
와. 아니, 이거 진짜 약간 그 미래 자동차 보는 <laughs> 느낌.
<laughs>
지금 앞에 보시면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이 붙어 있어요.
네. 네.
하나의 엄청 큰 화면으로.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또 이게 미세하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쪽에서 이게 약간 운전자 쪽으로 쏠려 있거든요.
<gasps> 우와.
예, 커브가 돼 있어요.
아, 약간 이렇게.
굴곡져 있어서.
되게 이거 완전 최첨단인데요?
네. 원목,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거 조작을 할 때 항상 여기다 손을 얹고 있어요. 편해요. 이렇게 손을 얹고 있으면 여기 받침 효과가 있어서.
진짜. 바로 화면이 있는 것보다 약간 받침이 있으니까 조금 더 사용하기 편하겠네요.
예, 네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공조장치 부분도 다 터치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지금 공조장치도 다 터치인데 요게 지금 공조장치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걸 누르시면은 이제 전환이 돼요, 화면이.
네. <gasps> 오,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다 만질 수 있어요.
모든 게 터치로 다 되어 있는 거네요?
네, 노래 들으실 거면 여기 미디어 누르시면은 미디어로 빠지시고 간편하게 이게 조작이 여기서 다 할 수 있어요.
우와. 오. 아, 근데 진짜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도 진짜 세련되게 잘 빠졌다.
네, 제가 원래 내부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차를 고를 때 괜찮더라고요.
네. 괜찮다, 진짜.
네, 네,
세련되고. 약간 그리고 여기 앞에 이 플라스틱 나무?
네, 네.
이 부분에 이렇게 문양이 또 깨알같이 들어갔어요.
네, 맞아요.
뭔가 그 앞에서 본 그릴 모양이랑 약간 비슷하게?
네네, 맞아요. 그 약간 그 포인트가 거기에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지금 이 시트 색상은 옵션인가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시그니처 등급에서 고를 수 있는 시트인데요.
아, 약간 그 회색빛이 돌면서 차분한 톤의 그런 베이지 컬러인데,
네. 네, 맞아요. 약간 이게 정확한 명칭은 샌드 베이지라는 명칭인데,
아우, 컬러 너무 예쁘네요. 잘 고르셨네.
네네.
또 이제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제가 느끼기에 막 차체가 낮게 느껴진다 했잖아요.
네네.
근데 막상 타니까 공간이 엄청 넉넉하네요.
네, 넉넉하시죠? 네네. 또 이렇게 깨알 기능 하나 보여드리면, 이제 깜빡이 켰잖아요.
네.
여기 또 표시가 돼요.
네네네.
요 안쪽에, 여기 또 이게 아마 화면에서는 안 보이실 텐데,
우와. 우와, 왕신 짱 신기.
네. 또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 게 표시가 되고, 네.
와. 아니, 그러면 이 백미러 볼 필요 없이 여기 보면은 백미러에 보이는 게 보이는 거잖아요, 지금.
아, 그쵸, 그쵸. 저는 거의 근데 이제 백미러를 보긴 하는데, 이게 혹시나 또 이제 사각지대에서 그런 것까지 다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 보니까.
우와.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깨알 같다. 진짜 신경 많이 썼다.
네네. 네. 그리고 얘가 또 반자율 주행 기능이 있는데, 반자율 주행에서도 그냥 이제 제가 차선을 안 바꿔도 깜빡이만 켜도 알아서 이제 자동으로 변경을 해줘요, 차선을.
아우. 음, 네. 와. 진짜 약간 이거 최첨단 미래 자동차. <laughs> 뒷좌석도 지금 보면 되게 공간이 넓어요.
<laughs> 네, 넓어요, 저기는.
뭔가 공간이 넓은데 약간 아늑한 느낌?
네. 네. 뒷좌석도 이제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제 다리가 기신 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게 조용해요.
음. 음. 맞아요.
차량 뭐 지금 뭐 엔진음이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뭐 저속에서는 거의 소음이 안 나니까 그런 장점도 있으시고요.
음. 음. 맞아요. 지금 주행을 지금 잠깐 멈췄지만 쭉 주행을 했잖아요.
네.
근데 되게 조용해요.
네, 조용하시죠? 네.
이어폰, 요즘에 선 없는 이어폰 딱 꽂으면은 찡 되면서 다른 세상으로 딱 들어오는 그 느낌 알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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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뭔가 문 딱 닫고 주행하는 순간 약간 그런 느낌 나요.
엔진 소음이 별로 없고 이제 처음엔 전기힘으로 가니까.
아우, 와, 근데 진짜 조용하다, 주행하는데도.
네. 네네. 네, 주행하는데도 이제 좀 조용하게 주행이 가능하시니까.
이게 고속으로 가도 하이브리드는 그 소음이 적나요?
네. 네. 고속으로 가도 이제 악셀을 크게 뭐 세게 안 밟으시면은 소음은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고속주행에서는 이제 기름을 먹다 보니까 소음이 아예 안 나진 않는데 그래도 정숙합니다. 일반 내연기관 차에 비해서는 많이 정숙해요.
그리고 또 보니까 여기 앞에 기어봉 대신 이제 이렇게
네. 네. 네, 돌리는 타입인데 이게 조그 타입이라고 해서 돌리는 타입인데 처음에는 이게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살짝,
근데 여기 한번 돌리지 마시고 한번 만져보세요.
<laughs> 지금 돌리면 안 돼.
<laughs> 네, 큰일 나요, 큰일 나요. <laughs> 질감이 좋아요, 질감이 이게.
<laughs> 지금 돌리면 큰일 나, 큰일 나.
네.
한번.
질감이 좋아요.
그러네요. 뭔가 도돌도돌.
네네, 그 질감이 저는 좋더라고요. 이게 계속 그래서 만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운전하면서, 아, 근데 이거 잘못 돌리면 진짜 큰일 나요.
네. 네, 큰일 나요.
안 돼, 안 돼요.
제가 이거 한번 잘못 돌린 적이 있어요.
근데 뭔가 진짜 계속 만지게 되는.
네네네.
그리고 여기 타이어래.
네.
<laughs> 핸들 보니까 핸들 가운데도 역시 질 로고가 이렇게 딱 박혀있고.
네. 아, 네, 여기 줄이 이렇게, 이게 약간 그 럭비공 모양 같지 않나요?
그러네. 가운데가 약간 럭비공 같네.
그쵸, 그쵸. 네, 네네.
약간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어서 뭔가 이 탁 잡는 그 그립감이 좋을 것 같은.
네, 맞아요. 네네.
여러 가지로 되게 약간, 뭔가 진짜 똘똘한 그런 느낌이 나요.
네.
되게 예쁘기도 예쁘고 디자인도 잘 갖춰졌고 뭔가 거기 하이브리드의 연비도 좋고
네. 네. 그쵸. 골고루 다 갖춘 차량이.
그리고 공간도 좀 잘 빠졌고 그러면 좀 뭔가 이제 살짝 아쉽다 하는 부분 실내에서.
네, 맞아요. 제가 뭐 그 전에는 이게 뭐 수입차 이제 벤츠를 타다 보니까 약간 이제 제가 살짝 아쉬운 건 원래 전에 타던 게 있으니까 ambient light가 약간 제 기준으로는 살짝 아쉽고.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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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또 백선생님 화려한 조명이 감싸줘야 되는 <laughs> 스타일이니까 조금 더 화려했으면 하는데 그게 조금 아쉽다라고.
예. 네, 저는 이제 여기가 이 촘촘하게 들어오잖아요. 근데 저는 일자로 들어오는 그런 ambient가 좋거든요.
네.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이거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뭐 실내에서 딱히 지금 아쉬운 부분은 이게 그냥 제 차라서 그런 게 아니라 없습니다. 지금 그 외에는 이제. <laughs> 네.
그러게요. 저도 딱 봤는데 진짜 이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너무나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네, 맞죠, 맞죠.
근데 이제 그런 거 제외하면은 진짜 와, 무슨 최첨단 미래 <laughs> 자동차를 보는 것 같은.
네. 네, 그리고 뭐 선루프도 지금 보시면은 되게 예, 넓죠.
되게 넓어요.
예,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서 개방감도 좋고, 예, 전체적으로 이제 주행했는데, 뭐, 저희 승차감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우와. 그러니까요. 일단 되게 조용하고 승차감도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저는 제가 약간 그 뭐야 SUV 차체가 높은 차량을 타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거 타다가 약간 낮은 거 타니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적응이 안 되고 속도감이 느껴지는 그런 거는 있는데 되게 부드럽게 주행감 좋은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네, 오늘 백 선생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K8 이제 외관도 살펴보고 내부도 살펴보고 주행도 조금 해봤는데 되게 생각보다 더 젊어지고 세련되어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이게 제가 괜히 사랑하는 게 아니라 <laughs> 네.
<laughs> 오늘 너무 느껴졌어. 하루 종일 계속.
네. 네.
<laughs>
원래 차를 제가 사면 좀 만족감을 그렇게 크게 못 느끼는데 이 차는 이제 연비도 그렇고 승차감도 그렇고 차량 크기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다 저는 만족스러워서.
맞아요.
네.
뭔가 약간 팔방미인? 막 이런 단어가 떠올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디자인도 예쁜데 뭔가 실용적이기도 하고 또 주행감도 좋고 또 하이브리드에 여러모로 잘 갖춰졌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자, 이제 만약에 K8에 관심이 있다 하시면은 여기 아래 보시면 짜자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자, 리렌모터스나 아니면 이제 백 선생님께 문의를 주시면은 조금 이제 더 빠르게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네. 네, 그렇죠. 합리적인 가격 다 골고루 갖춰서.
중요하거든요.
네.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제 구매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럼요, 그럼요. 제가 뭐 가격부터 시작해서 빠른 출고 다 이제 골고루 갖춰서, 예, 기분 좋은 출고하실 수 있게끔.
네.
예.
진짜 말만 들어도 이미 기분 차가 생긴 것 같은.
네, 전국 어디든 가니까 제가.
전국 어디든 가세요?
아, 그럼요. 제 제주도도 갑니다.
진짜?
네.
만약에 해남 땅끝 마을도?
그럼요. 갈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나 몰랐네.
네, 뭐 고객분 뭐 한 분 보시는데 뭐 해남이라 해도 뭐 들어가면 되니까 제가 뭐.
<gasps> 우와. <laughs> 인정.
네, 네, 끝까지 가야죠 뭐.
<laughs> 지구 끝까지 간다고 합니다.
네. 근데 해외는 안 되고 지금. <laughs> 네네네.
해외는 안 되고, 맞아. 코로나 때문에. 국내 어디든 간다고 하니까요. K8뿐만 아니라 다양한 차종들 관심 있으시면 이제 리렌모터스 그리고 백 선생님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아, 네. 아, 제가 감사하죠.
<laughs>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차종 좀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죠?
네, 다음 시간에도 제가 차종 잘 골라서 또 이제 담비님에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야죠.
네.
네.
믿음직스러워요.
네.
그러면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친절한 백 선생님과 또 차알못 김담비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안녕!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